예수님의 바리새인의 기도와 세리의 기도 비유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유대사회에서 정반대되는 두 유형의 집단을 대표하는 사람들인데, 그 당시에 바리새인 그러면 위선자, 외식하는 자, 뭐 율법주의자 그렇게 인식하던, 인식하고 있습니다만, 사실 예수님 당시에는 그런 분들이 아니라 이분들은 의인 중에 의인이고 종교 엘리트들이었습니다. 어, 날마다 정시에 기도했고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했고 넘치도록 십일조하고 흠잡을 구석이 없는 존경의 대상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겉만 번지려 한 바리새적 거룩, 바리새적 성실, 바리새적 헌신, 어, 그 속에서 오히려 냄새나는 거룩, 냄새나는 성실, 냄새나는 헌신을 발견하셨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사람들은 존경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화 있을진저 그렇게 말씀하셨죠. 반면에 세리 같은 경우는 창기와 더불어서 예수님 시대의 공공의 적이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로마 정부에 고용된 청부업자, 로마의 앞잡이란 사실 때문에 매국노로 인정받고 강도떼로 인정받는 것 때문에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보지 못한 그 세리의 기도를 예수님은 인정하고 존경하고 오히려 축복해 주시고 오히려 그와 같은 삶을 살아야 한다 하는 사실을 보여주셨는데, 이 좋은 부활의 계절을 맞으면서 고난주간 또 이어지, 맞고 부활주간 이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말 속을 보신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더욱더 멋진 봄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아멘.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또 속 사람을 거듭나게 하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묵상하는 사순절인데요. 이 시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리며 그 이름을 의지하며 함께
욕하면서도 바리새인처럼 사는 부분이 많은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 철저하게 자기 중심 시대를 살아가는 것 같고 교회가 전혀 다르지 않다는 객관적인 비판 앞에 겸허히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는 것이 저희들의 현실인 것을 인정합니다. 겉모양은 많이 화려해졌지만 내부에 냄새가 나기 때문에 교회가 지금은 오히려 세상의 걱정거리가 되고 있는 그런 시대를 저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거룩으로 무장하는 복된 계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 자연의 새봄이 찾아온 것처럼 저희 인생에도 진정한 봄이 찾아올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저희 속에 정리가 돼야 될 부분들을 잘 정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것들로 채우는 저희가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 겸허히 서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서고 하나님 앞에 서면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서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보혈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생방송 소망의 기도, 우리 모두 같이 주님께 기도 드릴 때 사순절 보내고 있잖아요. 음, 우리의 모습, 우리의 존재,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이 존재를 사랑해 주시고 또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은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고 또 함께하는 그런 시간 되면 참 좋겠습니다. 생방송 소망의 기도, 오늘도 우리 방송가족 여러분의 다양하고 또 간절한 기도 제목 함께 나누고 뜨겁게 기도할 텐데요. 기도 제목 나누기 원하시는 분 전화와 문자 메시지로 참여하시면 됩니다. 서울 전화 공이 삼이이 일일팔팔 번 또는 삼이삼 일일팔팔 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전화하기 어려우신 분들 또 열심히 전화를 걸지만 아무래도 동시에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스튜디오로 전화를 거시거든요. 그래서 연결이 쉽지 않을 때가 많은데 그런 경우에 문자 메시지로 기도 제목 보내주세요. 샵 일공육구 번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문자고요. 우물정 일공육구 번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전화 사연뿐만 아니라 문자 메시지 사연도 함께 나누고 또 뜨겁게 기도하는데 아무래도 생방송 시간 제약이 있다 보니까 모든 문자를 하나하나 다 읽어드리지 못할 때가 많아요. 하지만 극동방송 중보기도팀에서 소망의 기도 시간에 도착한 모든 기도 제목 문자 별도로 또 모아서 생방송 끝난 후에 중보기도를 계속 이어갑니다. 방송에 소개되지 않은 사연도 저희는 끝까지 기도를 하니까요. 극동방송이 기도의 약속 지킨다는 사실 믿어주시고 샵 일공육구 번 문자로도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생방송 소망의 기도, 이 프로그램은 주방용품에서 선물용품까지 리한, 리빙 한국이 함께합니다. 박신아 콰이어의 찬양 들려드립니다. 십자가 그 사랑.